일부 부서진 십자가. 신부님, 죄를 고백합니다. 저는 오늘 신의 이름으로 이교도들의 피를 보았나이다. 신께서는 자비로우시니 당신의 죄를 용서하실 겁니다. 신께서는 용서하실지 모르나 우리는 아닙니다. 1189년 제3차 십자군 원정의 강풍이 신성한 땅을 휩쓸던 시절, 나의 이름은 아네스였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신부이자 상처 입은 자들을 돌보는 구호수녀회의 일원이었습니다. 나의 세상은 악초의 쌉쌀한 향기와 고통받는 병사들의 신음, 그리고 그들의 영혼을 위한 조용한 기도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우리는 신의 이름으로 검을 든 남자들의 죄를 씻어주고 그들이 남긴 상처를 꿰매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 믿었습니다. 우리 수녀원은 아크레 외곽의 작은 언덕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전쟁의 소음은 멀리서 들려오는 천둥소리 같았지만 우리에게는 언제나 자비와 평화가 깃든 성역이었습니다. 원장 수녀님은 항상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무기는 증오가 아닌 사랑이며 우리의 갑옷은 믿음이라. 신의 어린 양들을 돌보아라. 하지만 그 믿음이 산산조각 나는 데는 하루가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어느 핏빛으로 물든 저녁, 도시를 함락시킨 십자군 병사들이 승리에 취해 우리 수녀원으로 들이닥쳤습니다. 그들은 이교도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며칠 전 우리가 상처를 치료해주고 빵을 나눠주었던, 가슴에 십자가를 새긴 바로 그 기사들이었습니다. 술과 광기에 취한 그들의 눈에는 더 이상 신의 종에 대한 존경심 따위는 없었습니다. 그들은 늑대 떼처럼 우리를 둘러쌌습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들어 그들을 막으려 했지만 그들은 십자가를 짓밟고 제단을 더럽혔습니다. 그날 밤 신성한 기도 소리는 끔찍한 비명으로 바뀌었고 약초의 향기는 피비린내와 절망의 악취로 뒤덮였습니다. 저는 옷장 깊숙한 곳에 숨어 제 자매들이 짐승처럼 유린당하고 살해당하는 것을 속수무책으로 들어야만 했습니다. 동이 틀 무렵 살아남은 것은 저를 포함한 단 몇 명이었습니다. 저는 피투성이가 된 제단 앞으로 기어 나갔습니다. 원장 수녀님은 가슴에 칼이 꽂힌 채 부서진 십자가를 끌어안고 숨을 거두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마지막 숨을 몰아쉬며 저의 손을 잡고 속삭였습니다. 신의 일은 이제 우리의 손으로 그것이 그녀의 마지막 유언이었습니다. 그 순간 제 안에 무언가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무언가가 태어났습니다. 저는 부서진 십자가 조각을 손에 쥐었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구원의 상징이 아니었습니다. 복수의 서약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살아남은 우리 자매들은 밤마다 비밀리에 모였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신의 자비를 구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우리는 신의 이름으로 심판을 행하기로 맹세했습니다. 우리는 자비의 칼날 자매회, The Sisterhood of the Merciful Blade를 결성했습니다. 우리의 무기는 더 이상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죽은 자들의 몸에서 해부학을 배웠고 약초 창고에서 독을 만드는 법을 익혔습니다. 순종과 겸손을 가르치던 손은 이제 단검을 쥐는 법과 망설임 없이 급소를 찌르는 법을 배웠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낮에는 상처 입은 병사들을 돌보는 순한 양의 모습을 했습니다. 하지만 밤이 되면 우리는 아령지 곳곳에 숨어들어 여성들에게 씻을 수 없는 죄를 저지른 늑대들을 사냥하는 그림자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첫 번째 목표는 바로 그날 밤 우리 수녀원을 유린했던 기사단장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막사에서 승리를 자축하며 연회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가장 초라한 수녀복을 입고 그의 고해성사를 듣는 사제인 척 접근했습니다. 그는 술에 취해 자신의 전공을 자랑하며 신의 이름 아래 모든 것이 용서된다고 지껄였습니다. 저는 그의 잔에 몰래 독을 탔습니다. 그가 피를 토하며 쓰러졌을 때 저는 그의 귓가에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지옥에 가서 자비의 칼날이 보냈다고 전해라. 2부 그림자 속의 심판관. 우리의 밤은 속삭임으로 시작되었다. 낮 동안 우리는 상처 입은 병사들 사이를 오가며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었다. 하지만 우리가 정말로 듣고 있었던 것은 그들의 입에서 무심코 흘러나오는 죄의 고백이었다. 술기운에 혹은 죽음의 공포 앞에서 그들은 자신들이 저지른 잔혹한 행위를 자랑처럼 혹은 후회처럼 털어놓았다. 그 이교도 계집은 저항이 너무 심했지. 어차피 전쟁 중에 여자는 전리품일 뿐이야. 그 속삭임들이 바로 우리의 사형 선고문이었다. 밤이 되면 우리는 신의 어린 양을 돌보던 손으로 심판을 집행했다. 우리의 방식은 교묘하고 흔적을 남기지 않았다.
어떤 자는 상처 치료를 위한 찜질약에 섞인 독초 때문에 병세가 악화되어 조용히 잠들었고, 어떤 자는 고해성사를 하던 중 심장마비로 이장된 신의 부름을 받았다. 우리는 낮에는 상처를 꿰매고 밤에는 영혼을 거두었다. 아영지에는 원인을 알 수 없는 죽음이 늘어갔고, 사람들은 그것을 이교도의 저주나 신의 징벌이라 수군거렸다. 우리의 조직은 점점 체계화되었다. 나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다. 용감한 마르타는 변장술의 대가였고, 지혜로운 헬레나는 악초와 독에 대한 지식이 깊었다. 우리는 서로의 눈빛만으로 소통했고, 그림자처럼 움직였다. 그러던 중 우리의 귀에 새로운 이름이 들려오기 시작했다. 르노 남작. 그의 이름은 아영지 여성들 사이에서 공포와 동의어였다. 그는 전투에서는 용맹했지만 막사 안에서는 잔인한 약탈자였다. 그는 전쟁 포로와 하녀들을 자신의 소유물처럼 다루었고, 그의 막사에서는 밤마다 절규가 새어나온다는 소문이 파다했다. 그는 너무나도 강력했고, 카리스마, 리처드 앙의 총애까지 받고 있어 아무도 그를 건드릴 수 없었다. 그는 우리가 반드시 제거해야 할 머리 아홉 달린 히드라였다. 하지만 우리가 르노 남작을 목표로 삼기 시작했을 때 예상치 못한 위협이 다가왔다. 기욤 드 발레리 경, 그는 프랑스 앙 필리프의 충직한 기사이자 신앙심이 깊고 눈빛은 신의 심판처럼 날카로운 남자였다. 그는 최근 아령지에서 벌어지는 의문의 죽음들을 조사하기 위해 파견되었다. 그는 저주나 질병 따위의 소문을 믿지 않았다. 그는 시신들을 직접 검안했고, 죽은 자들의 목에 남은 미세한 바늘 자국이나 독초의 희미한 흔적을 발견했다. 그는 이것이 인간의 소행이며 아령지 내부에 암살자가 숨어 있다고 확신했다. 그리고 그의 의심의 눈길은 언제나 죽은 자들의 곁을 마지막까지 지켰던 우리 고수녀회를 향하기 시작했다. 어느 날 오후 약초를 다듬고 있는 나에게 기욤 경이 찾아왔다. 그의 그림자가 나의 작업대 위로 길게 드리워졌다. 수녀님, 이상하군요. 최근에 죽은 병사들의 마지막을 지킨 것이 모두 당신들 자매들이더군요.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그 안에는 강철 같은 의심이 박혀 있었다. 나는 심장이 얼어붙는 것을 느꼈지만 태연하게 답했다. 저희는 그저 그들의 마지막 기도를 들어주고 신의 곁으로 평안히 갈 수 있도록 도왔을 뿐입니다. 기사님, 죽음 앞에서 인간은 모두 나약한 법이니까요.
그는 잠시 나의 눈을 꿰뚫어 볼 듯이 응시하더니 고개를 끄덕이고 돌아섰다. 하지만 나는 알 수 있었다. 그는 돌아선 것이 아니라 이제 막 사냥을 시작한 늑대처럼 우리의 주위를 맴돌기 시작했다는 것을. 우리는 이제 두 개의 전선에서 싸워야 했다. 빛 속에서는 르노 남작이라는 잔혹한 괴물을, 어둠 속에서는 기욤 경이라는 예리한 심판관을. 나는 밤마다 기도했다. 하지만 나의 기도는 더 이상 용서를 구하는 것이 아니었다. 주님, 만약 당신께서 저 괴물들을 심판하지 않으신다면 당신의 검이 될 저희의 손을 부디 무뎌지지 않게 하소서. 그날 밤 나는 르노 남작의 막사로 잠입할 계획을 세웠다. 그가 큰 연회를 연다는 첩보를 입수했다. 혼란을 틈타 그의 술잔에 독을 넣는 것이 우리의 계획이었다. 나는 가장 어리고 순진해 보이는 수녀복을 입고 시중을 드는 하녀로 위장한 채 어둠 속으로 발을 내디뎠다. 하지만 등 뒤에서는 기욤 경의 차가운 시선이 느껴지는 듯했다. 3부. 신이 침묵한 자리. 르노 남작의 막사 안은 지옥의 축소판이었다. 술과 고기 냄새, 남자들의 거친 웃음소리가 뒤엉켜 있었다. 나는 머리를 깊이 숙인 채 하녀들 틈에 섞여 술잔을 날랐다. 나의 눈은 오직 한 사람, 상석에 앉아 거만하게 술을 마시는 르노 남작만을 쫓고 있었다. 그의 손에는 포도주 잔이, 그리고 그의 무릎 위에는 겁에 질린 어린 하녀가 인형처럼 앉아 있었다. 계획대로 그의 잔에 독을 탈 기회만을 엿보고 있을 때였다. 막사 구석의 어두운 그림자 속에서 한 남자의 시선이 칼날처럼 날아와 나의 등에 박혔다. 기욤 드 발레리 경, 그는 술잔조차 들지 않은 채 오직 나만을 주시하고 있었다. 그는 모든 것을 알고 있었다. 바로 그 순간 르노 남작이 지루하다는 듯 하녀를 거칠게 밀쳐냈다. 그리고는 큰 소리로 외쳤다. 이런 시시한 연회 말고 더 재미있는 구경거리가 필요하지 않은가. 얼마 전 새로 잡아온 이교도 여자 포로를 끌고 오너라. 기사들의 용맹함을 칭송하는 노래를 부르게 해야지. 병사들이 끌고 온 것은 노래를 부를 여인이 아니었다. 끔찍한 고문을 당해 만신창이가 된 거의 숨만 붙어있는 한 여성이었다. 르노는 그 모습을 보며 만족스럽게 웃었다. 보아라, 이것이 신의 적들에게 내려지는 자비다. 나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었다. 품 안에 숨겨둔 작은 독약병을 꺼내든 바로 그 순간 나의 앞을 가로막는 그림자가 있었다. 기욤 경이었다. 그의 목소리는 분노로 가늘게 떨리고 있었다. 수녀님, 신의 이름으로 묻습니다. 지금 무엇을 하려는 겁니까?
나는 그를 마주 보았다. 기사님이야말로 신의 이름으로 묻겠습니다. 당신은 저것을 보고도 침묵하려 하십니까? 우리의 눈빛이 허공에서 부딪혔다. 그의 눈동자 속에서 신념과 현실이 격렬하게 싸우고 있었다. 그는 법과 질서의 수호자였다. 하지만 그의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은 법의 이름으로 자행되는 가장 추악한 악이었다. 르노는 쓰러진 여성을 발로 차며 조롱했다. 노래를 부르지 못하겠다면 비명이라도 지르게 해주마. 그가 칼을 뽑아든 순간 기욤경이 움직였다. 그는 나를 지나쳐 르노의 앞을 막아섰다. 남작, 신의 이름으로 그리고 왕의 이름으로 명한다. 그 칼을 거두시오. 르노는 코웃음을 쳤다. 건방진 놈. 감히 나에게 명령을 해. 너도 저 계집과 함께 놀고 싶은 게나. 르노가 칼을 휘두르자 기욤 경의 검이 번개처럼 그의 칼을 막아냈다. 쨍 하는 금속음과 함께 막사 안의 모든 소음이 멎었다. 기욤 경의 목소리가 얼음처럼 막사 전체에 울려 퍼졌다. 당신은 기사의 맹세를 더럽혔고 십자가의 영광에 먹칠을 했소. 당신은 더 이상 신의 전사가 아니오. 두 사람의 검이 맞부딪혔다. 그것은 명예로운 결투가 아니었다. 강기와 신념의 충돌이었다. 그리고 그 싸움은 오래가지 않았다. 기욤 경의 검이 르노 남작의 심장을 꿰뚫었다. 혼란을 틈타 나는 조용히 막사를 빠져나왔다. 다음 날 르노 남작은 술에 취해 다른 기사와 시비가 붙어 사망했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되었다. 아무도 진실을 묻지 않았다. 그날 밤 나는 작은 예배당에서 기도를 하고 있었다. 기욤 경이 조용히 내 옆에 무릎을 꿇었다. 그는 한참 동안 말이 없다가 마침내 입을 열었다. 나는 당신을 고발할 수 있었소. 당신의 방식은 신의 법이 아니오. 나는 십자가를 바라보며 대답했다. 그렇다면 신의 법은 어디에 있습니까? 기사님, 신께서 침묵하시는 곳에서 누군가는 그분의 일을 대신해야만 합니다. 기욤 경은 고개를 저었다. 하지만 그의 눈에는 더 이상 의심이 아닌 깊은 고뇌가 서려 있었다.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며 나지막이 말했다. 나는 내일 프랑스로 돌아가오. 이곳의 일은 신의 뜻에 맡기겠소. 부디 당신의 영혼에 자비를 베푸시길. 그는 뒤돌아보지 않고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그가 떠난 후 나는 홀로 남았다. 우리는 승리하지 않았다. 단지 살아남았을 뿐이다. 그리고 우리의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오늘 밤에도 야영지 어딘가에서는 또 다른 비명이 울려 퍼지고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 비명이 멎을 때까지 우리 자비의 칼날 자매회는 그림자 속에서 신의 침묵을 대신할 것이다. 우리는 구원받지 못할 것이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다. 신께서 용서하신 죄를 우리가 심판하리라.